안녕하세요, 코인붐입니다. 오랜만에 GRASS로 인사를 드렸는데, GRASS가 지금 현재 시즌 1이 종료가 됐는데 시즌 2가 시작이 됐어요. 이걸 저는 아예 모르고 있었네요. 지금 보면은 총 공급량이 10억 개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유통되고 있는 GRASS의 양은 2억 4,300만 개예요. 자, 토큰 거버넌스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표가 있잖아요. 근데 저희가 시즌 1에 받은 게 바로 이 airdrop 1입니다. 이게 10% 해서 저희가 1억 개 중에 기여한 사람이 지금 현재 airdrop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airdrop 1 이렇게 있고 라우터, 미래 인센티브 이런 거 이제 저희가 가져갈 수 없는 건데, 지금 airdrop 2는 아닌데 그 시즌 2가 열렸더라고요. 14일부터 2024년도 14일부터 지금까지 epoch 3까지 왔더라고요. 이거를 제가 전혀 몰랐네요. 근데 이제 airdrop 1에서 1억 개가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초기 투자자, 그 다음에 기여자, 여기 보시면 위에 이렇게 표가 나와 있어요. 초기 투자자, 기여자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47.2%가 이미 이제 풀리진 않았어요. 이게 vesting 기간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재단 이렇게 있는데, 아마도 그 기초 및 생태계 성장 여기에서 2억 2,800만 개가 있잖아요. 여기서 시즌 2께 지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것도 이제 구독자분이 저한테 텔레그램으로 알려주셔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그 리서치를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는 거고, 일단 그 구독자님 감사드리고, 여기 보면 이제 GRASS reward tab 있잖아요. 저희가 이제 Building the Network에서 이게 이제 스테이지 1이었잖아요. 스테이지 1이 이렇게 1개월, 2, 3, 8개월 동안 이렇게 해서 저희가 총 받은 게 이렇게 뜨잖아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시즌 2가 또 있어요. 저는 이거 바로 지워버렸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referral 수익이 좀 있으니까 이렇게 수익이 나고, 수익이 나는 게 아니고 지금 이렇게 포인트가 적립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지금 GRASS를 지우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거 다시 까셔야 될 것 같아요. 다시 까셔서 로그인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은 지갑 자격을 확인하고 할당량을 확인하고 청구에 적합하는 것을 이거 이제 그 홈페이지에서만 가능하다. 지금은 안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모든 노드는 인터넷의 통제권을 되찾기는 우리의 사명에 필수적입니다. 네트워크에 대한 기여는 모든 epoch가 포착되고 보상은 각 단계 끝에 배분이 됩니다. 지금 현재 epoch 1, 2, 3이잖아요. 이게 7이 될지 8이 될지 모르는데 아마 7에서 8 정도의 시즌2가 끝나지 않을까. 여기에서 airdrop은 정확하게 몇 개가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컴퓨터를 켜신 다음에 그냥 당장 하셔야 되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스토어에 들어가시면 여기 GRASS desktop 애플리케이션 해가지고 이걸 깔잖아요. 이걸 깔게 되면은 2배를 더 줍니다. GRASS 채굴량 2배를 더 주고, 개발자가 또 트윗을 했어요. 여기 보면은 GRASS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사용 중이라면 최대한 빨리 데스크톱 앱으로 전환하세요. 나중에 감사 인사를 전할 수 있어요 라고 해서 저한테 이제 구독자가 이거를 캡처해가지고 저한테 일단 보내준 거고, 그래서 스토어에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다운로드를 하잖아요. 다운로드를 하게 되면 이렇게 생겨요. GRASS가 이렇게 생깁니다. 예, 요걸 더블 클릭하시면 나오는데, 뭐 지금은 안 나오는데 저거 더블 클릭하니까 나오더라고요. 그 창으로. 그래서 이걸 반드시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2배 받으시고 여러분들이 그 채굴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제 에포크 3로 넘어왔고요. 이걸 몰랐네요. 지금 1, 2, 3. 예, 1월 17일까지가 3고 계속 한 달에 한 번씩 시즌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여기서도 이제 보상이 나오는데 몇 개가 나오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이쪽 라인에서 2억 2,800만 개에서 아마 스테이지 2가 풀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GRASS 설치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노드페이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노드페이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 보면은 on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시즌 0, 1, 2 이렇게 여기만 준다고 했는데 3도 있는 거 보니까 이것도 아마 그 뭔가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GRASS 반드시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